그리고 파절이가 또 맛있게 됐어, 양념이.
어. 싸고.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야.
김호중 지금 뭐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요. 서울경찰청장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기자간담회에서 이제 김호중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김호중이 경찰 조사할 때 비공개로 나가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했죠. 근데 경찰이 단칼에 거부를 했습니다. 인권 침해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인권위에 제소하겠습니다 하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에 대해 청장이 전혀 동의하기 어렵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느냐. 강남경찰서를 출입하는 피의자와 사건 관계자들은 모두 다 정문으로 들어왔다가 정문으로 나간다. 그걸 인권 침해라고 하면은 경찰이 문제를 제기한 사람들 모두 비공개로 조치를 해줘야 되냐. 그게 과연 인권에 부합하는 조치인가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헛소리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한 거죠. 아니 뭐 재벌 회장님들도 정문으로 뭐 물론 휠체어 타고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정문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김호중이 뭐라고 뭐 인권 침해니 많이 해서 이렇게 뒷문으로 나가길 요청을 하나요? 도를 넘은 제의였습니다. 경찰청장의 말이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김호중이 지금 구치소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와중에 식단이 지금 굉장히 화제입니다. 지금 이게 유월달 부식물 차림표입니다. 서울구치소 볼게요. 아침에 보면은 브라운 브레드 빵이죠. 잼 나오고요. 스프, 샐러드, 두유 잘 나옵니다. 점심도 보면은 뭐 일요일 기준으로 보면요. 섞어찌개, 고추, 쌈장, 배추김치 나오고요. 넓게 보면은 어찌됐건 생선가스, 소스, 떡볶이, 가지굴볶음, 제육볶음, 뭐 오징어 볶음, 춘천 닭갈비, 하이라이스, 조기볶음 잘 나오는데요. 지금요, 어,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요, 뭐 잘해서 들어간 게 아니라 재판을 받거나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거든요. 웬만한 군인보다 잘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제 이런 와중에도 김호중 팬들이 특식을 지금 요구를 하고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식단표에 지금 뭐 제육볶음, 소고기된장국, 닭갈비, 생선가스 요런 게 지금 현행법에 따르면은요, 지금 이렇게 구치소 수감자들의 기본권 보호를 위해서 일일 이천오백 칼로리 이상을 제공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잘 맞추고 있어요. 이를 본 누리꾼들이 아니 일반인도 이렇게 챙겨 먹기 힘들다. 콩밥만 준다는 건 옛말이다. 범죄를 지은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먹네. 저렇게 잘 나오는데 팬들은 뭐가 걱정이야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팬들은 지금 너무 부실하다. 특식을 막 요구를 하고 있다고 해요. 일부 팬들이긴 한데 도를 넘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또 서울청장이 김호중이 사고 당시에 면허 정지 수준 맞았고 또 같이 차를 탔던 길 같은 경우도 음주 방조는 아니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아니, 길은 이제 엄밀히 말하면 텐프로에서 빠이빠이 했잖아요. 그쵸? 김호중은 텐프로에서 대리운전으로 집으로 갔다가 자기 혼자 나와가지고 차 타고 이동하다가 사고가 난 거예요. 뺑소니 치고 도망간 거죠. 이제 그때 본인 말로는 블루투스를 연결하다가 사고 났다라고 말을 했는데 핸드폰 비밀번호를 아직도 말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밀번호 말하면은요, 아니 최소한 누군가랑 전화통화했습니다라고만 말해도요, 김호중이 조금은 유리할 수 있거든요. 대상이 밝혀지면은 진짜가 되니까요. 근데 그것도 입을 안 열고 있어요. 즉, 즉 블루투스를 연결하다가 사고 났다, 이거는 거짓말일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이거 지금 템플에서 실컷 놀다가 그 새벽에 누구를 또 만나러 갔는지 이것도 입을 열지 않고 있어요. 이미 술을 많이 먹은 상황이고 늦은 시간인데 과연 누가 김호중과 또 술을 마시려고 했을까요? 요것도 지금 아예 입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간에서는 김호중 황금폰이다, 뭐 여자 만나러 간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확인은 안 됐지만 한창 때 나이기 때문에 뭐 그럴 확률도 없진 않겠죠. 누굴 만나러 간 건지 누구랑 전화통화 했는지 그거에 대해 지금 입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그 말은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또 보여지는 상황이죠. 또 케이비에스가 이제 김호중 출연 정지는 한시적으로 했는데 다시 보기 서비스가 되고 있었어요. 이에 대해 막 항의를 하니까 드디어 김호중이 출연한 예능 배틀트립 투 다시 보기를 중지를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었거든요. 브이오디 서비스라고 해서 누구나 볼 수 있는데 어찌됐건 지금 배틀트립 같은 경우는 중지를 시켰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뭐 오티티, 웨이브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로 중단이 된 상황입니다. 이제야 좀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또 케이비에스 예능 뭐 편스토랑 불후의 명곡 같은 경우도 김호중의 분량을 다 중단을 했다고 합니다. 많이로 나왔네요. 되게 많아요 지금. 삭제하는 것도 일인데 어찌됐건 다 하는 게 맞죠. 관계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사, 우리 케이비에스는 김호중의 예능 프로그램을 케이비에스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김호중이 출연한 회차는 지난 주말부터 계속해서 중단 조치 중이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게 맞죠. 진작 했었어야지 뭐 이제 와서 좀 늦은 처사가 아닌가 싶은데요. 어찌됐건 김호중이 출연한 방송들은 다 다시 보기 서비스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다시 보기뿐만 아니라 지금 오에스티 같은 경우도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못 듣게 됐습니다. 김호중 흔적 지우기 손절 시작. 김호중이 케이비에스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에서 오에스티를 불렀거든요. 요것도 지금 흔적이 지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드라마 같은 경우도 삼남매 용감하게, 또 그중에 그대를 만나 요것도 지금 수십억의 수익을 올렸지만 지금은 완전 폭망한 상황이죠. 케이비에스 측에서 이제 법원의 일 심 판결에 따라서 추후에 규제 수위를 바꾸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포인트는 일 심이에요. 일 심 여러분. 김호중이 이제 일 심에서는 아마 징역 판결이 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사안이 사안이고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본보기로라도 징역이 처해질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김호중 측에서 항소를 할 수 있거든요. 항소를 해버리면요, 또 다시 한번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뭐 김호중이 지금 뭐 사람을 하늘로 보냈거나 뭐 합의를 안 했거나 뭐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항소를 했을 경우에 집행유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항소까지 하는 과정 속에서 김호중이 좀 오랜 시간 동안 아주 구치소에 들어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런 점 때문에 팬들이 더 특식을 요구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지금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다 지금 국민들 세금입니다, 여러분. 또 김호중이 뭐 기부를 했다, 선한 영향력을 보이는 가수다라고 팬들이 어필을 하고 있는데 다른 가수들에 비하면은 많이 한 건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김호중 정도 돈을 버는 가수들에 비하면 정말 적게 지금 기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팬들의 입장이 전혀 지금 씨알도 먹히지 않는 상황이고요. 계속해서 일부 팬들의 지금 말 같지도 않은 행동 때문에 김호중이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몰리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여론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죠. 이렇게 경찰청장까지도 지금 화가 나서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과연 김호중 또 추후에 어떤 입장이 밝혀질지. 구치소는 휴대폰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김호중이 지금 이런 여론이나 이런 걸 아무것도 몰라요. 뭐 딱히 누군가 김호중에게 말해줄 이유도 없고요. 이럴 때일수록 김호중이 정말 찐팬이고 김호중이 잘 되길 바란다면 좀 가만히 지켜봐 주는 게 진정한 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김호중 관련 추가 소식이 들어오면 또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